그지? 한 십 퍼센트 폈다.
아, 좀. <laughs>
<laughs> 십 퍼센트 폈다. 오늘은 여기로 갈 거예요. 어이씨, 어이씨, 어이씨. 여보, 여보. 오, 살, 살, 살. 너무, 너무, 너무 높은 것 같은데. 어, 어, 어. 됐다, 됐다, 됐다.
정예부 차보지.
오늘은 여기로, 여기로, 요래요래 가봅시다.
어. 정예부 차보지.
음, 오늘은 요래요래 가봅시다.
일단은 여기는 좀 저저 한번 보자.
여기도 좋아요.
아, 또 이 사람들
어, 차박 오셨구나.
왔는데 이제 어, 이제 들어간다 이거.
아, 낚시했나 보다. 그지? 아,
어, 들어간다.
낚시하면서 식사하시는 거구나. 아.
음.
물이 들어오고 있어요.
우리는 저, 저 뒤에.
음, 쭉 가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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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어, 이 사람 다.
음, 차 많지? 여기 좋잖아.
어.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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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들어가세요. 오호, 파도 소리가 철썩입니다. 파도가 철썩입니다. 좋아요. 끝까지 들어가 주세요.
아, 저쪽에서도 차가 들어오네.
아, 저기 들어오는 길이 있긴 해. 우리 차는 저리 못 들어와.
낚시하는 사람들이 아까 저는 제법 많았는데 여기는 음.
응.
아, 저 한 사람 있네.
그치?
음, 그래.
저 지금 낚싯대야. 어.
음.
낚싯대야, 낚싯대.
저, 저 차인데 저기 가면 되거든.
그치? 저 왼쪽에 차 있는데.
음. 아, 요, 옹기 제법 그래도 좀 그러다.
음.
제주에서 보는 거하고 조금 좀 다르네.
그치. 보는 거랑은 또 다르지.
어, 그러네.
어.
저, 저, 저거.
음. 여기 앞에 상황이 어떤가 볼까요? 어, 여기도, 여기, 요렇게, 요렇게 되면 될 것 같다, 여보.
어, 요, 요 차하고 바로, 어.
그치, 그치, 응. 자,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이만큼은 들어오겠다, 물이.
음.
그치? 몽돌만큼은 아니어도 그래도 파도 소리 많이 들리네.
음.
오랜만에 불 피우는 것 같다.
음.
그지? 야, 파도 소리 봐라.
바다에서 이거 한번 불 한번 피워보고 싶었어.
<laughs> 요즘에 요거만 할게.
아니, 같이 피워야지.
<laughs> 자.
<laughs>
이히히히. 와, 불 좋다.
와, 하루 끝내준다.
어. 파도 소리.
와, 이, 이 분위기. 이거 날씨가 안 좋아져.
곱창이었습니다.
자, 다루고 있습니다. 다루고 있습니다.
자, 자, 가주세요.
자, 한잔 드릴까요? 자, 자, 드시세요.
감사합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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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하고.
자, 자,
짠!
짠. <laughs>
행복을 갖다.
응. 아, 마늘이랑 곱창.
이거도
음,
맛있어.
음. 매콤하고 좋네.
음.
딱 안주네. <laughs>
음. 우리 그 불판 지가 한 몇 개월 됐냐?
최소한 한 달은 넘은 것 같으지?
한 달에 아니라 몇 달 됐지.
몇 달까지는 아니고 한 달은 충분히 지나간 것 같아.
어.
아, 좋다.
여러분들 낚싯대 한번 보고 올게.
어, 어, 오케이.
혹시 또.
밖에 풍경이 좋으니까 자꾸 보게 돼요.
신랑이 낚시를 해서 고기를 잘 잡아야 되는데. 잘 익었지요? 다 익은 것 같아요. 여기서 아침 먹을 거예요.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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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
어디? 여기, 여기.
뜨겁다. 어. 어. 우리 예쁜 꽃도 나가고. 자요.
아이고야.
<laughs>
지금 숟발에서 먹는 건 낫지?
그럼.
그냥 먹는 거는 잘 뭐 아주 좋은, 음.
어, 어.
음, 음. 아, 먼저 찾아보.